이제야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고 믿음의 삶을 막 시작한 부족한 이 종의 입술을 통해 아버지의 은혜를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를 이 예배당에 인도하신 오 년 전 그날 저녁을 기억합니다. 아내의 배가 이미 암세포와 복수로 가득 차서 급하게 수술 입원을 위해 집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가까운 교회 어디든 가서 기도받고 싶다는 아내의 말에 마침 주일 저녁 예배 중인 교회가 있어 무작정 찾아온 곳이 바로 이 예배당입니다. 지금 회상해보면 이곳을 찾은 것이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이끄는 손길이었음을 이제는 깨닫습니다. 축도를 막 마치고 맨 뒤에 무작정 앉아있는 저희를 반겨주신 박병화 목사님의 미소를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아마도 그 미소 안에는 아프고 나서야 다시 돌아온 우리를 반겨주시는 주님의 미소가 있었음을 믿습니다. 가난한 집에 태어난 저는 고모님 손길을 따라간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 이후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믿음이 없이 친구들이 좋아서 다니다가 그렇게 대학생이 되면서 그냥 그렇게 예배당을 떠나와 버린 것이 아버지 집에서 뛰쳐나온 첫 번째 영적인 가출이었습니다. 술과 세상에 빠져 보낸 대학 시절에서 그래도 나를 다시 예배당으로 데려온 건 귀한 믿음의 여인의 손길을 통해서였습니다. 어려서부터 피아노 반주자였고 또 파이프 오르가니스트였던 아내를 만나고 성가대도 서면서 그렇게 시작한 교회 생활은 겉으로는 헌신으로 보였지만 믿음이 없었던 거짓 찬양이었습니다. 신혼 첫해 아이엠에프 사태로 회사가 부도나고 실직과 장기간 임금 체불로 경제, 경제적인 고통이 심한 시간들을 보낸 중에 그래도 귀한 아들을 선물로 주셨지만 임신으로 잠시 쉬기로 한 이후 칠 년간 다시 예배당을 떠난 것이 저희에겐 두 번째 영적인 가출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떠나 세상 속에 취해 살고 있었던 저는 결국 육신의 질병 앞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어지럽던 중 동네 의사의 권유로 뇌 사진을 찍어보라 하여 사진을 찍어보니 제 머리 안쪽에 주먹만한 덩어리가 이미 한쪽 뇌를 심하게 누르고 있었습니다. 이 덩어리가 십수년 이상 서서히 자라고 있었다고 하니 제 머릿속에서 그렇게 서서히 저의 죄악과 함께 자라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도 수술로 입원하기 전날 가까운 예배당을 찾아 새벽 시간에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러 비틀거리며 아픈 몸으로 주님을 찾았던 저였습니다. 열 시간이 넘는 긴 수술 끝에 다행히 머릿속 덩어리는 뇌의 표면에만 자라고 있었고 제거만 잘 되면 전혀 문제가 없는 아주 순한 덩어리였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몸이 회복되고 다시 사회로 돌아갔지만 제 영혼은 아직 제가 가야 할 곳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다시 바쁜 일상에 빠져 살면서 예배당을 정하지 못하고 그렇게 세상 속에서 나름대로 하루하루의 삶을 열심히 아내와 귀여운 아들과 함께 몇 해를 잘 지내고 있던 어느 날, 이제는 아내의 몸속에 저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이 자라고 있었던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암세포는 이미 너무 많이 퍼져서 일반 의사들은 수술 포기할 정도였지만 그래도 마침 기독교인이었던 담당 의사는 포기하지 않고 뱃속에 많은 장기를 절제하고 구석구석 퍼져있는 암세포 덩어리를 열두 시간 동안 샅샅이 찾아 일일이 제거하는 힘든 첫 수술을 무사히 집도해 주었습니다. 수술 후 힘든 항암 치료도 잘 견뎌내어 혈액 수치는 정상을 되찾았고 그렇게 다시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가장 좋은 가발도 맞추고 멋진 옷도 차려입고 아들의 초등학교 입학식도 참석하고 다시 행복, 행복한 삶을 되찾은 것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행복도 잠시 팔 개월 만에 재발하게 되었고 항암 치료에 이제 다시 마지막 희망을 걸어봤지만 결국 암세포가 간까지 전이되어 더 큰 일이 생기기 전에 어쩔 수 없이 열두 시간의 두 번째 긴 수술을 감행하게 되었습니다. 절망에 절망이 더해지는 순간들이었습니다. 시중에 나온 암 관련 서적들을 모아 분석하고 공부하고 가능한 치료 방법과 온갖 요법들을 모두 나열하고 암에 좋은 각종 항암 식단 서적을 찾아 식재료를 분류하고 종합하고 검증된 것과 우선순위로 식단과 치료 방법을 시도하고 찾아다니고 상담하고 세상의 방법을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구했습니다. 말기암 환자로 두 번의 대수술과 스무 번의 끔찍한 항암 치료를 하고도 항상 고운 피부와 통통한 살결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말했지만 그것은 이 모든 치료 방법과 세상의 방법 때문만이 아닌 것을 저희는 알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신비로운 기적으로만 치유하신 것 또한 아닌 것도 알았습니다. 치료의 방법을 찾게 하신 것도, 좋은 음식을 찾아 먹게 하신 것도, 힘든 대수술을 두 번이나 기꺼이 희생하며 해준 믿음의 의사를 만나게 한 것도 모두 주님의 뜻이고 계획 안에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축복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건 저와 아내의 기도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닌 것도 깨달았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틈틈이 병원까지 일일이 찾아와 축조해 주신 박병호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우리 아들 청소까지 대신 해주실 정도로 가족처럼 항상 곁에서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신 김영숙 권사님, 박윤 목자님, 그리고 김미숙 전도사님, 일일이 나열할 수 없는 모든 분들의 중보 기도와 철야 기도를 통해 눈물로 함께 기도해 주신 많은 성도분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당시 몇 달도 살기 힘들다는 아내를 삼 년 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축복의 아들과 함께 그동안 누리지 못한 행복과 평안의 시간을 온전히 지날 수 있게 하신 것, 그것이 기적이고 축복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렇게 아내의 생명을 거두어 가셨지만 그것이 결코 우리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 게 아니란 것 또한 깨달았습니다. 제가 매일 기도할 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셔서 믿었는데 왜 안 이루어 주셨냐고 눈물로 기도했지만 이제는 죽음도 막을 수 없는 주님의 더 큰 사랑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리고 죽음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저의 삶에 믿음이 생긴 순간을 전후로 분명히 달라졌지만 처음엔 스스로도 몰랐습니다. 한참 아내의 투병 기간이 길, 길어지고 있을 어느 날이었습니다. 당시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아들 녀석은 그날도 학교 도서관에서 숙제로 빌려온 책을 읽고 독서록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작가의 그림 동화책이었던 그 책은 제목이 무릎 딱지라는 권장 도서였습니다. 헌데 내용을 읽어보고 저는 소스라치게 놀라지 않을 수 없어 아들에게 엄하게 물었습니다. 이 책을 어떻게 찾았는지 물었지만 내용도 보지 않고 그냥 가져온 거라고 갸우뚱하기만 하는 아이의 눈빛은 분명 거짓은 아니었습니다. 그림책의 내용은 엄마가 죽은 지 며칠 되지 않아 매일 방에서 울고만 있는 아빠를 걱정하는 한 아이가 엄마의 냄새를 기억하기 위해 창문을 꼭꼭 닫고 아플 때만 들리면 엄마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다친 상처에 생긴 무릎 딱지를 일부러 뜯어내기도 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지금도 전 방에서 혼자 기도하면서도 눈물을 아들에게 절대로 보이지 않기로 마음을 굳게 먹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떠난 지 두 달째 되던 어느 날 밤 새벽 꿈속에서 아내와 함께 아들과 키재기하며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 깨어나 정신을 차리고 두려워 기도하는 중에 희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의 사랑하는 아내는 내가 온전히 지키고 있으니 염려하지 말고 또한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순종하라는 음성이었습니다.
저에게 믿음이 생기고 나서 가장 큰 변화는 특별히 중요하고 큰 일을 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기도하고 나서 생기는 평안함으로 일을 잘 치르고 나서는 그건 분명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그런 심리적 노력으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지만 분명 그 이상 것이 있음을 이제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또한 기도로 시작한 일이었지만 때로는 실패하거나 원하지 않은 결과를 얻을 때도 잠시 기다려보면 실패 후에 더 큰 만족으로 다르게 해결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에게 세상에서 넘어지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에 이제는 진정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려서부터 손재주를 주셨습니다. 어려서부터 만들고 그리는 걸 좋아했던 저는 어, 디자이너가 꿈이었지만 부모님의 반대에 차선으로 미술과 과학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건축을 선택했지만 어, 나중에 오히려 미술을 고집하지 않은 걸 너무 감사하고 있을 만큼 이 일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에스겔에게 하나하나 상세하게 성전의 건축 공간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것과 같은 기적에 비하면 저에겐 먼지 한 톨도 안 되지만 그동안 건축을 통해 배우고 경험하고 알게 된 것을 통해 분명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고 이제는 간절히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대학 휴학 중에 막노동으로 모은 돈으로 유럽, 유럽의 열네 개 나라에 지어진 많은 건물과 성전을 둘러보게 하신 일, 또 회사에서 분당의 높은 주상복합 건물을 멋지게 설계했던 일, 그 이후에 국내 유명 건축가를 만나 팔 년 동안 섬기며 대기업 회장집, 유명인들의 집들, 주택들, 건물들을 설계하게 하신 일들, 그 모든 것을 바탕으로 지금은 유명 건축 설계 디자인 회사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다른 종파이지만 수녀원과 성당 두 개 큰 시설을 최근에 설계해서 짓게 하셨고 이제는 기독교 예배당을 설계하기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믿음이 생기기 바로 전 어, 서초동의 사랑의 교회 국제 현상 설계에서 미국 팀에 밀려서 이 등으로 아쉽게 기회를 놓쳤지만 그때는 영적으로 준비되지 않았던 저에게 당연한 결과였음을 믿습니다. 요즘에는 보수적이기로 유명해서 높은 건물이 잘 지어지지 않는다는 전라도 광주의 가장 높은 주상복합 설계안을 통과시키는 놀라운 성과도 주셨습니다. 구약성경 욥기서에 등장하는 부귀영화, 가족, 건강 모든 것을 잃었지만 절망하지 않고 끝내는 더 큰 축복으로 다시 일어선 욥이라는 사람이 겪은 그 작은 일부도 겪지 못했지만 성경을 통해 믿음의 선진들을 닮아가고 그 길을 가길 소망하는 저를 위해 분명히 더 큰 축복을 예비하고 계심을 확실히 믿습니다. 주님은 제가 넘어지고 무너지는 그 오랜 시간 동안 저를 바라보시고 제가 들으려 하지 않아도 항상 제 옆에서 그렇게 많은 걸 말하고 계셨습니다.
지금도 달, 잘 들리지는 않지만 이제는 항상 그분께 혼자 묻고 따지고 투정 부리고 감사하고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리는 동안 분명은 그분은 크게 미소 짓고 계시는 것을 이제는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어떤 손길에 이끌려 오늘 이 예배당에 오신 모든 분들이 당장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지만 지금 이 자리에 분명 그분이 함께 계심을 믿고 그 음성을 듣는 날이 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